소띠들은 이제 내년까지도 그렇고 이렇게 가는 거 먹고 쓰고 남게 하는 것을 내년까지도 축적을 시킬 수 있는 게 들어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내년까지도 한 해 한 해를 잘 그렇게 보내시고 좋은 궁합을 찾는다면 쥐띠분들은 소띠분들하고 같이 가시는 게 좋고, 오히려 이제 올해하고 내년에서는 소띠분들은 쥐띠분들하고 옆에 붙어 있어봤자 별로 그렇게 이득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평생을 본다면 같이 윈윈을 할 수 있다.
아, 그래요? 음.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그런 띠다.
네, 그렇습니다.
좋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이번에는 우리 쥐띠가 어떤 띠를 만나면 좀 최고의 궁합일지, 오늘은 어떤 띠랑 또 만나면 좀 좋을지 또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최고의 궁합은 없고 최악의 궁합도 없습니다, 사실은. 왜냐하면 띠로는 보는 것은 항상 겉핥기라고 얘기했습니다. 수박으로 따졌을 적에 속을 열어서 잘 익었는지 보려면 무조건 속을 열어봐야 됩니다. 그게 생년월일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네.
자, 근데 쥐띠하고 소띠를 저는 뽑는 이유가 쥐띠하고 삼합으로 봤을 때는 원숭이띠, 용띠하고 맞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전반적으로 봤었을 적에 올해 운기 자체에서 내가 뭔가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띠고 궁합이 좋은 띠를 소띠로 뽑았습니다. 왜냐하면 쥐띠들이 올해 삼재가 들었고 삼재가 또 원숭이띠나 용띠나 같이 만난다면 오히려 깨지는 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궁합도 봤지만 올해에서의 최고 좋은 궁합으로도 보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들어주시기를 바라고요. 소띠들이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기인이 들어오라는 올해 한 해가 들어있기 때문에 쥐띠들은 올해 소띠하고 같이 가면은 좋은 영향을 받지 나쁜 영향을 받지는 않습니다. 쥐띠들도 올해는 나쁜 삼재는 아닙니다. 하지만 내 몸수가 조금 다칠 수, 그리고 내가 부모님 때문에 걱정할 수, 이런 것들 걱정거리가 조금 들어있고 금전이 안 된다는 것은 아니나 여기에서 소띠와 뭔가 합을 하고 같이 뭔가를 구상을 한다면은 분명한 것은 좋은 결과물이 나올 거라는 겁니다. 근데 은근히 이 소가 쥐를 은근히 괴롭힙니다. 진짜 괴롭힙니다, 여러분들. <laughs> 그리고 쥐띠들은 어차피 소띠들을 큰 덩어리 덩어리로 움직입니다. 소띠는. 쥐띠는 하염없이 움직입니다. 뭔가를 찾아서, 먹잇거리를 찾아서. 그러면 쥐띠가 움직이는 것 자체에서도 그렇고 소띠는 큰 덩어리 덩어리를 가지고 오니까 그게 플러스가 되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들? 너무 좋죠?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재물적으로도 뭔가를 투자를 한다. 같이 뭔가를 해서 우리 같이 한번 해볼래? 라고 했을 때는 올해는 같이 하셔도 손해를 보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쥐띠는 항상 소띠들의 이렇게 돌봐줘야 된다라고 표현을 하자면 그렇고, 좀 근데 피곤해.
쥐띠들은 생각이 많거든. 생각이 많고, 그리고 쥐띠들은 항상 여기 뭔가를 준비를 했었을 때 다음 단계를 준비를 한단 말이야. 벌써 이거 다 만들어지기 전에 저 앞에 것까지 보고 있거든.
네. 음. 네.
근데 소띠는 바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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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까지 해결이 되고 그 뒤 거를 보는 거야.
음.
그래서 이게 같이 섞여진다면 진짜 좋은 아우라를 비출 수 있겠지.
음. 음. 그럼 쥐띠는 이 소띠를 또 만나게 되면 좀 얻을 수 있는 게 있다면 어떤 것들을 좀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뭐 직장이라든지 이랬을 때는 같이 뭐 명성이라든지 이런 걸 같이 갈 수가 있는 게 들어있고, 재물적으로도 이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게 들어있어.
음.
소띠들은 이제 내년까지도 그렇고 이렇게 가는 거 먹고 쓰고 남게 하는 것을 내년까지도 축적을 시킬 수 있는 게 들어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은 내년까지도 한 해 한 해를 잘 그렇게 보내시고 좋은 궁합을 찾는다면 쥐띠분들은 소띠분들하고 같이 가시는 게 좋고, 오히려 이제 올해하고 내년에서는 소띠분들은 쥐띠분들하고 옆에 붙어 있어봤자 별로 그렇게 이득은 없습니다만, 그래도 평생을 본다면 같이 윈윈을 할 수 있다.
음. 아, 그래요? 음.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그런 띠다.
네, 그렇습니다.
좋네요.
네.
그래도 오늘 이건 띠만 아까 처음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띠만 보고 말씀해 주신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사주팔자 여기 다 넣으면 다릅니다, 여러분들. 통계적으로 받는 거니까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